칩샷의 뒷땅, 탑핑 방지를 위한 체크 포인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글러브 스페셜리스트 그래비트와 함께하는 1분 레슨 이세라 프로입니다. 그린 주변에서 칩샷의 뒷땅, 탑핑의 실수로 스코어를 줄이지 못하는 아마추어 분들이 정말 많이 있으신데요. 그런 분들의 칩샷 자세를 보면요. 무게중심이 너무 중간에 있어요. 너무 중간에 놔두지 마시고요. 살짝 힙을 왼쪽으로 옮겨준다는 느낌으로 셋업을 해주시면요. 무게중심이 왼쪽에 있기 때문에 뒷땅을 방지할 수 있는 셋업 자세가 완성이 돼요. 제가 한번 쳐볼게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뒷땅 탑핑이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헤드업을 안 하기 위해서 계속 바닥을 보시는 아마추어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체중이 왼쪽으로 옮겨지지 못하고요. 이런 분들은요, 바닥을 너무 계속 보지 마시고요. 회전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바닥을 너무 보고 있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회전을 해주시는 거예요. 일단 셋업 자세 왼쪽으로 옮겨주시고요.